안녕하세요. 쑥이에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생각도 쑥쑥, 이름도 쑥쑥. 그래서 다들 쑥쌤이라고 부른답니다. 오늘은 귀엽고 앙증맞은 곤충인 무당벌레들이 성충, 즉 얼음벌레로 옹기종기 모여 추운 겨울나기를 하는 모습을 주제로 클레이 jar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기 클레이 jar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뒷면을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빼줄 거예요. 뚜껑은 나중에 덮기로 하고요. 여기 아크릴 자에 밑면 작업부터 해줄 거예요. 선생님은 흰색 볼 클레이로 깨끗하게 눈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밑면을 너무 두껍게 하면 위에 들어가는 곤충들이 점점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이렇게 깔아주면 좋아요. 네, 다 되었네요. 그럼 여기에 무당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검은색 머리에 빨간색 무당벌레 몸통을 만들 거예요. 둥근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몸통은 빨간색으로 뜯어서 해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그리고 살짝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무당벌레 날개를 선생님은 도구를 이용해서 가운데 슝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벌써 무당벌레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요? 머리에는 선생님이 흰색과 검은색을 이용해서 또 귀엽게 눈을 만들어 붙여줄 거예요. 동글동글 또 검은색도 또 조그맣게 살짝 올려놓고요. 앞부분에 붙여줄게요. 귀엽죠? 네. 그리고 등에는 7개의 점을 찍어줄 건데요. 그러면 칠성 무당벌레가 될까요? 그럼 선생님은 입은 도구를 이용해서 콕 살짝 들어줄게요. 어머, 깜짝이야. <laughs> 어때요? 무당벌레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럼 여기 하나 붙여볼게요. 아, 어때요? 이쁘죠? 이런 무당벌레를 오늘 선생님은 10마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10마리씩이나 만든다는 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짜잔, 미리 준비를 해왔네요. 선생님이 하나씩 붙여볼게요.
우리 한 마리만 더 붙여볼까요? 우와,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 친구들이 추운 겨울에 사는 곳이 보통 나무 줄기 아니면 나무 틈 사이, 껍질 속 이런 데서 숨어서 산다고 하니까 나무 껍질 하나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은 갈색을 만들어서 노랑, 빨강, 검정색을 좀 섞어서 나무 껍질을 좀 만들어 볼게요. 찍기틀을 또 발견했어요. 여기다가 나뭇결 모양으로 이렇게 멋있죠? 이렇게 나무 껍질 같은 모습을 우리 여기 위에다가 이불처럼 이렇게 올려줄게요. 어우, 봐봐요. 따뜻하겠죠? 그리고 그러면 또 이파리도 하나 만들어줄까요? 겨울에도 아직 썩지 않은 이파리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좀 붉은색 계열로 선생님은 좀 빨간색을 많이, 노란색 조금, 검은색을 좀 적게 섞어서 우리 큰 나뭇잎도 있겠지만 좀 작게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 도구로 그려도 되지만 또 선생님은 이 찍기틀, 나뭇잎 찍기틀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 잎맥에 맞추고 쫙 눌러줍니다. 그리고 살살살살 들어주면 짜잔! 어때요? 이렇게 나뭇잎의 모습이 딱 그려졌죠? 이것도 옆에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줄게요. 어때요? 그러면 눈이 살짝 왔다는 느낌을 살려서 우리 흰색 볼클레이를 우리 나무 위에다가도 조금씩 이렇게 올려줍니다. 보세요. 겨울 같지 않나요? 네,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뚜껑을 한번 덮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아크릴 자의 모습이 완성되었는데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게 또 있어요. 보여줄게요. 짜잔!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 보면 어때요? 마치 자연 속에서 무당벌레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이렇게 있는 모습들이, 겨울을 보내고 있는 모습들이 이렇게 느껴지나요? 다음에 함께 만들어 보기로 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